여러분, 이번엔 제가 강원도 정선에 왔습니다. 제가 정선에서 블루리본을 꾸준히 받아온 맛집에 유명한 황기족발을 먹으러 갔다가 예, 호되게 당하고 왔습니다. 는 뭐냐면요, 바로 콧등치기입니다. 아니, 족발을 먹으러 갔다가 이게 웬 말이냐 하실 수 있는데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정선에서 식사하려다가 콧등치기 세게 당했습니다. 과연 무슨 사연이 있었는지 함께 가볼까요?
한끼한빛.
여기는 강원도 정선군에 위치한 동광식당입니다. 가게 앞에 주차 공간이 조금 마련되어 있지만 이미 만차여서 주변 정선국민체육센터에 주차를 하고 이동했습니다. 입구에서부터 수많은 블루리본이 맛집임을 증명하는 곳이에요. 안으로 들어가 보면 겉에서 본 세련된 느낌에 비해서는 투박한 느낌의 내부가 아닌가 싶네요. 입구를 들어서면 테이블이 있고 더 깊이 안으로 들어가면 넓은 내부 홀이 있습니다. 제가 일요일 저녁에 도착했는데 생각보다 사람들이 좀 있어서 놀랐습니다. 보통은 여행을 마치고 집에 돌아갈 요일인데 말이죠. 투박한 느낌이 드는 인테리어와 달리 테이블마다 패드로 주문하는 시스템이더라고요. 메뉴들을 쓱 보는데 좀 의아하게 만드는 것이 있었으니 그건 바로 족발 중짜와 대짜의 가격 차이! 족발 중짜가 39,000원, 대짜가 42,000원. 이거 무조건 대짜 시켜 먹으란 말처럼 들렸어요. 하지만 저는 혼자 갔잖아요. 그래도 대짜로 가는 겁니다. 오, 양이 푸짐한데요. 이곳 족발의 특징은 먹기 편하게 손으로 찢은 족발이 나옵니다. 그래서 비주얼이 그동안 알던 족발 비주얼과는 다르죠. 1970에서 1980년대 예전부터 주머니 사정이 아쉬운 기숙사생들을 위해 이렇게 족발을 내어주셨다고 하는데, 세월이 많이 흐른 지금 후대분들께서 가게를 이어받아 지금까지 이 찢어서 내어주는 방식을 고집하고 계시다네요. 황기족발은 정선에서 나는 황기라는 약초와 다른 약초도 넣어서 삶아낸 족발입니다. 확실히 한약의 향이랄까요? 그렇다고 강렬한 향이 코를 찌르는 게 아니고 은은하고 잔잔한 향을 족발이 머금고 있습니다. 우와! 라고 할 만큼 아주 특별한 맛은 아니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누구나 예상 가능한 맛의 족발이고 특별함이라면 살코기를 손으로 찢어주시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대짜를 시켰는데 가격이 다른 곳에 비해 아주 경쟁력 있지는 않습니다. 적당한 가격에 적당한 맛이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근데 저 혼자 가서 이 족발 대짜를 다 먹었냐? 그러지는 못해서 포장해서 다음날 아침에 먹어봤는데 냉장 보관한 걸 꺼내서 전자레인지에 돌리지 않고 1시간 정도 후에 먹었는데도 맛있더라고요. 족발과 함께 먹는 밑반찬 잠깐 소개해드리자면 집에서 먹는 반찬 같은 느낌이랄까요? 할머니 집에 갔을 때 느낄 수 있었던 투박하고 따뜻한 마음이 느껴지는 반찬들이었어요. 그 다음은 저는 태어나서 처음 들어보는 메뉴.
콧등치기입니다. 메뉴가 너무 생소해서 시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메밀로 만든 넓적한 면이 꼭 칼국수면 같았어요. 싹싹 비벼서 한 입 먹어주는데 우와! 이번엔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이거 정말 맛있더라고요.
와우.
국물이 새콤달콤 시원한 맛에다 면도 상당히 인상 깊었는데 면으로 낼 수 있는 최고의 맛이랄까요? 제가 평양냉면이나 들기름 막국수를 종종 먹을 때 메밀면을 빨아들일 때 탱글함이 있어서 좋긴 하지만 이 이빨로 끊을 때 너무 툭 하고 끊어지는 허무함이 있는데 이 넓적한 메밀면은 탱글함도 살아있고 씹을 때 쫄깃함도 살아있어서 메밀면을 궁극의 맛으로 만든 방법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살아있는 면의 탄력이 콧등을 친다 하여 콧등치기라는 이름이 붙여졌답니다. 한 입 한 입 먹는데 음식이 줄어드는 게 너무나도 아쉬웠습니다. 족발도 얹어서 같이 먹고 김치 얹어서 같이 먹기도 했는데 전 그냥 콧등치기만 먹어도 충분히 행복했습니다. 정말 족발보다 오히려 이거 하나 때문에 정선을 다시 와야겠다 싶더라고요. 제 개인적으론 정말 기억에 강렬하게 남아있는 맛이어서 하루빨리 먹고 싶은 그리움에 사무쳤답니다. 콧등치기란 음식을 여러분들은 알고 계셨나요? 정선여행을 가보셨거나 정선에 거주하시는 분들이라면 아실 수 있겠지만 저는 제 주위 사람들한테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음식이어서 신문물을 발견한 느낌이었어요. 8월도 이제 말로 가고 있지만 아직 더위가 쉽게 물러나지 않고 있어서 아직 휴가철이 덜 끝난 기분인데 정선 근처나 정선여행 계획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강력하게 추천드리니까 꼭 한번 드셔보세요. 저의 정선 맛집 리뷰는 여기서 마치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아시는 맛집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번 맛집 다녀와 보신 분들께서도 댓글로 후기 알려주시면 더 풍성하고 재밌는 맛집 정보 공유가 가능할 것 같아요. B급 광고. 정선 가면 무조건 황기족발. 은은하게 삶아낸 찢은 족발은 먹기 편하고 고소하고 담백합니다. 그런데요, 거기서 끝이 아닙니다. 콧등을 톡 치고 들어오는 콧등치기, 넓적한 메밀면, 탱글탱글 살아있는 탄력, 새콤달콤 시원한 국물까지 지금 정선 동광식당에서 만나보세요. 한 번의 여행이 아니라 평생 기억될 맛이 기다립니다.